안녕하세요, 셀진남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우리는 거래를 합니다. 수익을 계산하고 포지션을 조정하죠. 그런데 혹시 수수료가 어디로 가는지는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익숙한 플랫폼, 익숙한 거래. 하지만 그 안에서 사라지는 건 어쩌면 우리의 수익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테더포유는 공식 파트너 오케이엑스와 함께 상금 삼만 달러의 대회를 진행합니다. 테더포유 코드로 오케이엑스를 가입한 유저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절차는 없습니다. 거래만 해도 당신의 수익이 대회의 일부가 됩니다. 오케이엑스에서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테더포유 셀퍼럴을 통해 그 일부가 다시 내 지갑으로 돌아옵니다. 이건 단순한 절약이 아닙니다. 당신의 거래 효율을 페이백이라는 구조로 되돌려주는 시스템입니다. OKX 셀퍼럴 구조는 간단합니다. 거래가 발생하면 일정 비율의 수수료가 오케이엑스로 전달되고 그중 최대 오십사 퍼센트가 테더포유 셀퍼럴 시스템을 통해 사용자에게 환급됩니다. 결국 거래가 많을수록 페이백으로 돌아오는 금액도 커집니다. 이미 오케이엑스를 사용 중이라도 괜찮습니다. 가입 후 구십 일 이상 최근 구십 일 거래량 칠만 오천 usdt 이하라면 OKX 공식 rebind 서비스로 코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